안녕하세요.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 어떻게 추석 연휴들은 잘 쉬셨는지 모르겠네요. 덕분에 주문이 많아서 추석 내독 나와서 일했어요. 지금도 오늘이 마지막 연휴 그 일요일이거든요. 지금 대략 한 8시 정도 됐는데 <clears throat> 리뷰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지금 이제 찍고 있습니다. 후지제록스 DocuCentre-V C 4476 요거 우리 이벤트 했었잖아요. 근데 그 이벤트에 응모하셔가지고 선착순으로 그때 그 우리 이제 스캔박스라고 그 서울대 쪽에서 출력소 하시는 사장님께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그 피니셔 있었잖아요. 그 피니셔가 전원 코드가 잘린 게 두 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직 그걸 못 구해가지고 그 옵션까지 피니셔까지 다 구매를 하셨는데 그 전원 코드는 지금 제가 수배를 하고 있습니다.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하는 대로 그거랑 같이 바로 납품해 드릴 거고, 오늘은 리뷰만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체고요. 복사, 팩스, 프린터, 스캐너 다 풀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캔은 분당 80장이고요. <clears throat> 그 출력은 분당 55매입니다. 칼라 흑백 똑같고요. 용지 급지량은 1, 2, 3, 4단 각 500매씩 들어가고요. 사이드 급지는 50매에서 80매 정도 들어가요. 용지 두께에 따라 틀리고 무게는 52g에서 300g까지 두꺼운 용지까지 지원하는 복합기입니다. 그리고 최대 가로 사이즈로 1m, 그러니까 100cm의 용지까지도 지원이 돼요. 그래서 팝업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이걸로 시안 같은 거 많이 뽑으시더라고요. 출력하신 이제 출력소 사장님들께서는. 해상도는 1200에 2400 dpi고요. 그리고 스캔은 600 dpi까지 지원을 합니다. 초기에는 200 dpi로 세팅되어 있고 직접 바꾸시면 됩니다. 일단 이 기계는 지금 저희가 recount를 해놨고요. 지금 보시면 사용 매수 요거 좀 찍어 주시겠어요? 사용 매수 지금 183장 테스트한 거고요. 소모품은 새 걸로 토너 다 껴놨습니다. 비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우리 사장님께서는 절 찍어주세요. <laughs> 우리 사장님께서는 저희가 원래 비품 드럼 새 걸로 해가지고 교체를 해드리는 조건으로 해서 우리가 이벤트를 했었는데, 저희가 들어온 것 중에 비품으로 교환하는 와중에 정품 드럼이 완전 A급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출력소를 하시니까 제가 제안을 드렸어요. A급 정품 드럼 쓰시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당연히 이득이겠죠. 정품하고 비품하고 가격 차이가 한 3배 이상이 나는데. 그래서 정품으로 A급으로 다 껴져 있습니다. 그래서 퀄리티 엄청 좋게 나옵니다. 일단 색상표를 먼저 한번 뽑아 볼게요.
항상 우리가 기계를 테스트할 때는 색상표를 먼저 뽑아봅니다. 그래서 색깔이 퀄리티가 나오는지, 그리고 토너가 점착이 제대로 되는지를 확인을 하거든요. 자, 보시면 그냥 새 기계입니다. 저만 안 찍혀있죠. 깨끗하죠. 자, 이제 실제로 제가 이미지를 좀 뽑아 볼게요. 이미지가 잘 나오면 일반 문서는 당연히 잘 나오는 거겠죠. 제 두 개의 이미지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냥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잘 나옵니다. 훌륭하게. 잘 나오죠? A3로 일부러 뽑아봤습니다. 아주 훌륭하게 잘 나와요. 저희가 항상 출력한 출력물은 이렇게 복합기 위에다가 항상 넣어드려요. 이게 테스트, 이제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테스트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전부 다 요 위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스캐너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다 끝냈고, 이 기계는 피니셔가 들어오는 대로 바로 납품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다 테스트한 거고, 그리고 recount 하기 전에 1, 2, 3, 4단 전부 다 각 500매씩, 그러니까 2000장 정도 급지 테스트까지 다 끝낸 거예요. A3까지 전부. 자, 그러면 우리 사장님, 제가 항상 기계 내보낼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기도를 하고 내보냅니다. 사업하시는 거 번창하시라고, 그리고 이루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 다 잘 되시고 주님의 축복 속에서 사업하시고, 그 다음에 주님의 말씀도 전파도 해주시면 더 좋고, 그리고 좋은 선한 영향력으로 주위를 빛낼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우리 사장님들 되시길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거든요. 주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열심히 노력하고 초심 잃지 않고 좋은 기계로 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